지난달 8월 29일 비공개 자리였지만 우리 민주당의 박찬대 원내대표, 진성준 정책위 의장과 저를 비롯한 당 지도부와 기재부 2차관과 예산실장 등 기재부의 내년도 예산안에 대한 설명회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민생토론회를 진행하면서 약속한 사업들의 예산안을 제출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비공개 자리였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서 공개적으로 자료 제출 요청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대통령실에 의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전국을 돌며 주재한 민생토론회가 24차례로 총 240개의 정책 과제에 대한 후속 조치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실은 240개 과제에 대해서 리스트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유형을 보면, 과제 유형을 보면 감세, 개발, 개혁 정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감세와 개혁 정책은 입법과 정책 위반으로 가능하다고 쳐도 개발 약속은 무조건 예산이 투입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업입니다. 약속이고요. 이것을 기재부가 관리를 안 하고 있다. 사업 계획이 구체화되지 않아서 예산을 말씀드릴 수 없다. 제출할 수 없다. 이런 태도로 나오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대통령의 민생토론회 대국민 약속은 무슨 예산으로 추진할 예정이십니까? 그 예산은 대통령이 약속한 예산이기 때문에 국회에 보고하지 않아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예산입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지난 4월 2일에는 민생토론회 후속조치 점검회의도 개최를 했습니다. 후속조치 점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거 관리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국회에 이것을 숨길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더군다나 예산과 관련된 것이고 국회가 이것을 심의하고 확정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재부는 대통령 민생토론회별 약속한 사업에 투입되는 총 예산과 연차별 예산 투입 계획을 정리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라고, 위원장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자료 제출 부분에 대해서 촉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기재부 장관님, 허영 간사 말씀하신 대로 대통령께서 지역을 도시면서 또 지역에 대한 민원들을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또 지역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또 요청도 하셨을 거고, 그래서 같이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또 전체적인 국가 발전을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논의를 우리 국회와 같이 해야 되고, 특히나 예산 결산 이 심의 과정에서의 꼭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자료가 준비되시는 대로 허영 간사님에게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자료를 준비하겠습니다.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생각하신 것처럼 그 모든 것들이 이렇게 뭐 총 예산과 연차별 예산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건, 왜냐하면 그 민생 토론에서 나온 여러 가지 건의사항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로 확정적이지도 않은 것도 많고 불확실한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처럼 일률적으로 이렇게 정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하여튼 저 간사님 말씀하셨으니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혹시 기재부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